우주의 물질 원소는 가장 가벼운 수소와 헬륨이 절대다수다. 우주의 빅뱅 이후 우주로 펼쳐지는 별빛의 스펙트럼을 분석하면 우주 전체에 걸쳐 원소들이 어떤 비율로 분포하는지 알 수 있다. 그 결과 우주 물질 중 가장 가벼운 원자번호 첫 번째인 수소 hydrogen가 우주 질량의 약 칠십사 퍼센트를 차지한다. 그 다음으로 가벼운 것이 헬륨 힐리엄이며 이는 우주 질량의 약 이십사 퍼센트를 분포하고 있다. 결국 이 두 원소가 우주 전체 물질의 약 구십팔 퍼센트를 차지하며 나머지 이 퍼센트는 탄소, 산소, 질소, 철 등 다른 모든 무거운 원소들로 구성되어 있다. 이러한 수소와 헬륨의 압도적인 비율은 빅뱅 우주론의 중요한 증거 중 하나가 된다. 빅뱅 직후 우주가 매우 뜨겁고 밀도가 높았을 때 양성자와 중성자가 결합하여 수소 원자핵인 양성자 한 개와 헬륨 원자핵인 양성자 두 개 및 중성자 두 개가 생성되는데 이를 빅뱅 핵합성이라고 한다. 우주가 팽창하고 온도가 낮아지면서 빅뱅 후 약 삼십팔만 년이 지났을 때 원자핵과 전자가 결합하여 비로소 중성적인 수소 원자와 헬륨 원자가 만들어진다. 그리고 수소와 헬륨 외의 무거운 원소들은 주로 별의 내부에서 핵융합 과정을 통해 생성된다. 별이 진화하고 마지막 단계에 이르러 초신성 폭발과 같은 격렬한 현상이 나타나면 무거운 원소들은 폭발로 인해 빈 우주 공간으로 퍼져나가고 이것들이 모여 다음 세대의 별이나 행성을 형성하게 된다. 한편 철과 같이 핵자당 결합 에너지가 가장 큰 원소는 비교적 많이 존재하지만 그보다 무거운 원소들은 초신성 폭발 등으로 생성되어 소량만이 남는다. 결론적으로 현대 과학에서 우주의 기본 물질 원소는 빅뱅 초기에 생성된 수소와 헬륨이며 이들이 우주의 대부분을 차지한다고 볼 수 있다. 하지만 이런 물질들이 과연 어떻게 생성되었는지, 그 빅뱅 이전에는 과연 어떻게 물질이 되었는지, 그리고 빅뱅 후 지금의 찬란한 우주가 정교하게, 때론 불일치하게 작동한다는 것도 참으로 놀라운 신비이다. 음. 인천 송도역 베짜마에서 이종화였습니다.